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백구 쪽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이 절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이 절까지. 자, 저랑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전후좌우로 반갑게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배에 오는 것은요, 사람의 말을 들으려고 찾아오는 게 아니라 시간 시간 하나님 말씀이 내게 어떻게 들려지는가, 어떤 뜻을 알려주시는가 들으려고 오는 거예요. 오늘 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내 현재의 믿음, 신앙의 상태를 잘 점검할 수 있으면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던 길 좀 멈춰 세우고, 아, 내 신앙에 좀 문제가 있구나, 내가 이렇게 가다가는 하나님께 책망받겠구나 느껴지면 멈춰서고 돌이키는 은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따르던 사람들 가운데 세 사람과 주고받으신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몇 사람?
본문에 나온 대로 말씀을 드리면 어떤 사람, 또 다른 사람에게 또 다른 사람이, 이렇게 세 사람이 나와요. 그 세 사람은 열두 제자처럼 항상 예수님과 함께 다니면서 삶을 온전히 나누던 그런 추종자는 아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태도와 하신 말씀들은 우리를 다소 놀라게 해요. 세 사람 중에 예수님이 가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첫 번째 사람에게 의외로 냉담하시고, 두 번째 우선 부친을 장사하게 해주세요 했던 사람, 그리고 세 번째 먼저 가족과 작별하고 오게 해주세요. 다른 두 사람에게는 그런 거 다 내버려두고 당장 나를 따라라 촉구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 연속적인 그러나 외견상 상반되는 예수님의 태도와 말씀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 떡이 또 연결될라 그러나? 함께 한번 해봅시다. 떡이 또 연결될라 그러나? 할렐루야. 삼십만 원 쏘고 싶어서 그러신 거 아닌가 이거? 은혜가 충만. 할렐루야. 떡 쏘고 싶으면 하셔. 사모가 다 적고 있어 뒤에서. 저 위에 있잖아. <laughs> 종류만 말씀드리면 돼. 인절미냐, 흑임자냐, 절편이냐. 자, 예수님이 왜 다른 이야기를 하고 계실까? 태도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이 세 사람과 나누신 대화들을 하나하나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첫 번째 사람 한번 볼게요. 얼핏 보면은요, 오십칠 절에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겠습니다 말하는 이 사람, 여러분 잘못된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요? 잘못된 것 같아 보이지 않잖아요. 잘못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 같으면 도리어 나를 따라오겠다 그러면 예수님이라면, 아이고 기특한 녀석, 요새 그렇게 따라오는 놈도 별로 없는데 너가 이렇게 따른다고 하니까 내 마음이 좋다 야, 격려해 주겠건만 예수님은 영 상황상 생뚱맞아 보이기까지 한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을 때 인자는 머리를 둘 곳이 없다 하시면서 한마디로 너랑은 말 섞기도 싫다, 이렇게 느껴지는 퉁명스러운 민망스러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성격이 원래 그럴까요? 예수님 찾아갔는데 제자가 되고 싶으냐 그랬더니 마음대로 해. 원래 뭐고 말, 아유 말 시키지 마, 귀찮아, 그러신 분인가요? 그러니까 표현을 꼭 그렇게 하셨어야 직성이 풀리셨겠나 생각을 해봐요.
예수님의 말씀과 삶은 비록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을 때라도 그만한 이유와 깊으신 뜻이 짙게 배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 어디든 주님 가시는 곳은 나도 따르겠습니다. 한 그에게 예수님께서 따르라 말라 대답 없이 여우도 굴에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신 말씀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말하는 사람의 생각을 이미 꿰뚫어 보셨고 그가 주님을 진정으로 따를 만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판단하에 그렇게 대답하셨다고 봐야 맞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이미 간파하신 그 첫 번째 어떤 사람의 생각과 마음 상태가 과연 어떤 것이었기에 그랬겠냐는 거예요. 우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성경 속에서 찾아봐야겠죠. 어떤 사람일까? 어떤 사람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본문 오십칠 절에는 어떤 사람이라고만 되어 있지만 같은 내용을 전하고 있는 마태복음 팔 장 십구 절에 보면요, 한 서기관이라고 명시되어 있어요. 그 사람은 서기관이에요. 여러분, 서기관이 예수님 당시에 어떤 사람일까요? 그는 지식인이에요. 지도자의 위치에서 어느 정도의 책임과 지위를 갖춘 사람이에요. 그들에게는 대체로 평온하고 안락하면서 존경받는 삶이 보장되어 있었어요. 이게 사회적인 지식층에 속해서 어느 정도 남을 가르치는 위치에 있어서 예수님의 해박한 지식, 설득력 있게 가르치는 능력, 훌륭한 선생의 모습에 충분히 매료가 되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는 자기도 그 예수님처럼 멋진 인물, 존경을 받는 훌륭한 교사가 되고 싶은 속내는 가지고 있었지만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늘의 가치를 따라 살기 위해 기득권을 내려놓고 불편한 삶을 살려고까지는 꿈에도 생각하지 않고 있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주님, 제가 원하고 생각했던 그 길이라면 저는 따라갈게요. 이 정도의 반응이 아니었겠는가 생각을 해본다는 거예요. 게다가 하루 온종일 삶을 부대끼며 살았어도 제자들마저도 미처 깨닫지를 못했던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걸어가시던 유대인의 저주라는 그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길은 더더군다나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바로 그것을 알고 계셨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서기관이 십자가는 고사하고 하룻밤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자는 불편한 잠자리조차도 견디지 못할 것을 이미 아셨을 것이라고 짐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신 말씀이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말씀하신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렇지 않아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앞서 기록된 이야기가 있어요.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이에요. 그 위에 보면은 파란색으로 타이틀이 기록되어 있죠. 오십일 절 위에 있지요? 없으면 꿀아니요. 자, 위에 있는 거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되었나? 시작. 그렇지요. 예수님의 일행이 사마리아 마을을 가셨는데 배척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내용이 오십일 절에서 오십육 절이에요. 오늘 본문의 앞에 있는 내용이에요. 얼마나 매몰차게 배척을 당했으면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 그 마을을 오십사 절에 몽땅 불사질러 버릴까요? 라고 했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꾸짖고 다른 마을로 가자 찾아 떠났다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저기 정해진 정착지도 없이 편히 쉬지도 못하고 인정도 받지 못하고 쫓겨나서 참아야만 하는 그러한 제자의 삶을 전혀 알지를 못한 채 주님 따르는 일을 그저 그냥 훌륭한 일 정도로 생각을 하고 서기관의 삶의 연속으로 생각을 했고 이해했으면서 단지 예수님이 사람으로부터 받으시는 찬사와 존경에만 관심이 쏠려 그게 다인 줄 알았던 서기관, 예수님께서 그거 아니다, 그 길 아니야 깨우치려던 거예요. 오히려 인자는 점점점 없도다. 이 말씀은 느닷없는 서문답이 아니라 너는 그 길이 어떤 길인 줄 아느냐, 너는 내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인 줄 아느냐, 나를 따르는 제자의 길이 어떤 것인 줄 아느냐 물으신 거예요. 여러분 오른손 한번 들어봐요. 여러분 가슴에 대보세요. 예수님의 길이 맨날 하는 건데 또 왜 그래요? 함께 봐요. 예수님의 길이 어떤 길인 줄을 아느냐. 또한 오늘 믿고 있는 예수님을 주라고 믿고 고백하고 산다는 우리도 그 어떤 사람의 어떤 생각과 같이 그대로라면 주님을 바로 쫓을 수 없다는 것을 직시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예수 믿어서 뭔가를 얻으려고만 하지 영생의 진리를 쫓는 협착한 좁은 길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마땅한 수고와 인내와 헌신, 봉사와 희생과 인내와 참음, 끝까지 견디는 믿음에 관심조차 없는 사람들을 향해 하시는 주님의 경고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저는 예언가는 아니에요. 선지자는 더더욱 아니에요. 다만 온라인 교회 안에 앉아있는 수만 수천 명, 수백 명의 성도 가운데 정말 예수님께서 너 제자구나 하실 만한 그런 인생 몇이나 있을까? 저 자신에게도 자문을 해보는 거예요. 이 첫 번째 사람이 너무 쉽게 생각했어요. 변화됨 없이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나섰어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사람은 어땠어요? 이 사람은 너무 망설임이 많아요. 주님을 온전히 따르지는 못해요. 이 두 번째 경우를 얼핏 보면 그에게 뭐가 그렇게 잘못된 건가? 그래 보이진 않아요. 그가 주님을 따르지 않겠다는 것이 아니었으니까 말이죠. 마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는요, 그를 제자 중에 또 한 사람이다 기록을 했어요. 그러니까 열두 제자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꽤 열심히 예수님을 쫓아다니던 사람인 거예요. 그는 단지 온전히 예수님만을 따르기 전에 먼저 가서 내 부친을 장사 지내고 오게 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렇게 보면 오히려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 이 말씀하신 예수님 말씀과 태도가요, 이게 너무 냉정하고 지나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말씀만 가만히 봐요. 죽은 자들은 죽은 자들로 장사하게 하라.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너는 가지 마라 이거예요. 여러분, 부친의 장례를 가겠다는데 막으면 이게 윤리적으로나 상식적으로 애매해요, 애매해요. 이건 좀 아니잖아요. 기본적인 윤리요, 사람 사는 도리요. 자식으로서는 당연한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려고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려고 말씀하셨다면 그것은 그 사람이 갖고 있던 사고와 자세가 아직 영적으로 죽은 자들의 사고의 자세에 해당되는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고 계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왜 그 사람을 그렇게 보셨겠는가 이거예요.
우리는 그 사람의 아버지가 그때 아직 죽지는 않은 상태고 심지어는요, 언제 죽을지 모를 만큼 위급한 상황에 처해지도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요, 그런 상황이었다면 아버지 생각을 그렇게 하는 사람이 태평하게 예수님 따라갈게요 했을 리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또 정말 그렇게 급박한 처지였다면 예수님께서 너 가지 마라 붙잡아두고 장례도 치르지 못하게 하실 리가 없었을 때문이에요. 오히려 예수님께서 먼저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 너 어여 가라. 집에 어여 가. 이렇게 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서는 어쩌면 그 사람의 아버지가 비록 연로하거나 병약한 상태에 있었다 하더라도 적어도 예수님보다는 먼저 죽지 않을 것임을 알고 계셨을지 모릅니다. 그 사람이 아버지의 장례를 들먹거리는 것은 하나의 핑계에 불과한 것이었을 수 있어요. 아버지 장례를 들먹거리고는 있었지만 사실은 그는 꼭 아버지의 건강이나 장례를 치를 일에 대한 걱정 때문이라기보다는 이런저런 세상적인 관심과 인간적인 염려에 사로잡혀서 주님을 따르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도 나오냐? 마태복음 십삼 장에 씨 뿌리는 비유에도 나와요. 마음에 가시떨기가 있어서 가시떨기 같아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는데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막혀 결실치 못하는 자와 같다. 결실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속마음을 뻔히 들여다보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부친의 장례를 허락하지 않으신 것은 그 사람에게 있어서 가치의 우선순위 일 순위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물으시고 확고한 변화를 촉구하신 것으로 이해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어려운 질문이에요. 이게 얼마나 말하기 어려운 질문이에요. 당신 인생의 일 순위가 뭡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는데 너에게서 가장 일 순위가 뭐냐 물으시면 뭐라고 대답을 할까요? 저는 돈이에요. 저는 자식이에요. 저는 남편이고 아내고요. 일이에요. 노후의 안락함이고요. 미래에 잘 되는 거예요. 이게 다 우리들 마음속에 숨겨져 있는 우선순위 아니겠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걸 알았다는 거죠. 예수님 말씀의 의도는 너 부모를 포기해라 이게 아니라 인간 중심적이고 세상의 관심사로 가득 찬 네 삶 속에, 네 중심 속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고 넌 세상의 관심으로부터 자유한 삶, 포기되고 절연한 삶으로 걸어가려는 분명한 전환이 없이는 나를 온전히 쫓아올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설교 준비하면서요 굉장히 버겁어요. 예수님 따라가려면 버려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외에는 다 쳐내야 되는 게 맞다는 거예요. 걱정되죠? 야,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이 말씀 속에는 세상적 관심사에 매여 있는 삶은 살았으나 죽은 삶이나 마찬가지며 하나님 나라의 삶에는 합당치 않다라는 가르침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쓸데없는 온갖 세상 근심 걱정 염려로 가득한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구하지 못하고 있을 터인즉 그 삶은 하나님이 없는 이방의 삶이고 영적으로 죽은 자들이니 그들이 구하는 것은 공허한 가르침이다. 그래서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 말씀하셨던 거예요. 좀 마음이 좀 무거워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오늘 말씀을 듣고 내 현재의 신앙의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잘 한번 생각해 보자고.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사람의 경우에도 얼핏 보면은 그가 뭐 그렇게 잘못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 또한 주님을 난 따르지 않겠습니다 한 것이 아니었어요. 단지 육십일 절에 보니까 그 이유가 나와요. 육십일 절 시작. 그렇게 읽으면 예수님이 데려가지도 않겠네. 자, 육십일 절 시작. 아멘. 먼저 가족들과 작별 인사를 나누고 오겠다는 것뿐이었어요. 근데 그러는 그에게 보이신 예수님 반응이 아, 좀 심하다 생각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가족들하고 작별 인사를 나누는 것은 일반적으로 누구에게 기본적인 예의고 상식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그거 허락하지 않으셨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아니하니라 말씀하셨다면 그것은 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못한 어떤 문제가 있음을 알고 계셨기 때문이다 보아야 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부적격하다라는 판정을 내리신 그 마지막 세 번째 사람의 문제점이 뭘까? 예수님께서는 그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를 비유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쟁기가 어떻게 생겼죠? 전부 뭐 콤바인 쓰고 뭐 기계 쓰니까 그거 알게 뭐요. 농사만 빨리 져가지고 소출만 많이 올리면 되지. 할렐루야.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다. 여러분, 손에 쟁기를 잡았다는 게 뭘 말하는 걸까요? 손에 쟁기를 잡을 땐 뭐 하려고 잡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일을 해야 될 사람이라는 거예요. 일을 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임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런데 손에다가 쟁기를 잡고 자꾸 뭐예요? 뒤를 돌아본다는 거예요. 그 일이 될까 안 될까? 그건 뭘 말하는 거예요? 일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쟁기를 잡았으면 열심히 땅을 갈면서 앞으로 쭉쭉 나가야 될 텐데 자꾸 뒤만 뒤돌아보고 있는 거예요. 뒤를 보면서 일할 수 없잖아요. 갈아야 할 땅에 서서 한치도 앞으로 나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럼 뒤는 왜 쳐다봤을까? 그렇죠. 지금 누가 대답하셨죠? 이따가 사진 한 방, 할렐루야. 성지순례 사진 맨 뒤에다가 하나 붙여드릴게요. 이렇게. 뒤 왜 돌아봤을까? 어, 내가 간 땅이 얼마나 되지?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앞서가셨을까? 그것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 세 번째 사람은 아마도 어느 정도 예수님에게 관심을 가지고 종종 예수님 말씀을 들으러 나오긴 했어요. 근데 그 이상, 저 너머의 신앙의 성장이나 삶의 변화, 헌신에 대한 의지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저 장담합니다. 어느 교든지 가봐요. 오십 퍼센트는 그래요. 교회 그냥 다니는 거예요. 죄송한 얘기요. 그분들도 계셔야 해. 함께 합시다. 그분들도 계셔야 해. 그런데 안 자라. 노냥 그 타령이요. 주일날 그냥 무슨 시계 불알 추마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무것도 몰라. 성경이 뭔지도 모르고 예수 믿는 게 뭔지도 모르고 하나님 나라도 모르고 믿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뭘 믿어요 그러면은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권사님 뭘 믿어요 그러면 그냥 그래요, 그냥 그래. 여러분, 제가 목회해보니까 참 기가 막힌 일이 많아요. 신방 가면 정말 눈물 나요. 수십 년 교회 다녔는데 뭘 믿냐고 물어봤더니 목사님 뭘 물어봐 그런 걸. 좋지, 좋아 그래. 뭐가 좋으냐고요 그러면 좋아 좋아. 그 뭐야 그게. 차라리 예수가 좋다고 하던지. 할렐루야.
그냥 주일날만 되면 시계 불알추 마냥 왔다 갔다 오는 거예요. 그냥 왔다 갔다 뭐러 다니는 거예요 도대체가. 물론 필요해 교회는. 자기의 영혼을 위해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는 도움이 되지만 자기의 영혼을 위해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왜 교회를 다녀? 내가 왜 성경을 봐? 내가 예수를 왜 믿는 거야? 이걸 알고 다녀야지. 더 이상 열심을 못 내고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로 늘 내세우고 했던 것이 이 사람은 먼저 가족들과 작별하고 오겠다는 것이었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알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 교회는요, 다양한 신앙 가치를 지킨 또한 지닌 사람과 신앙의 모습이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나 어느 교회나 공통적이게도 자신의 옛날의 신앙 이야기, 과거의 내 모습 없죠. 그냥 자기의 삶을 계속 되뇌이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습니다. 막상 그런데 지금 여기서는 이전만도 못하거나 도리어 신앙의 퇴보가 일어나거나 자기가 무엇을 붙잡고 있는지도 잘 모르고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습니다. 주님은 지금 내가 앞을 향하여서 쟁기를 잡고 열심히 일함이 없이는 뒤를 계속 돌아다보는 것처럼 결국엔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가르치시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인생의 마지막에 가봐요. 인생 마지막에 이르러 봐요. 내가 뭐하고 살았지? 나 교회 왜 다녔을까? 이게 오면 현타가 오는 거예요. 그때 끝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으니까 지금 돌아서라는 거예요. 지금. 오늘 우리는 먼저 자기를 계속 부인하면서 고난과 헌신의 삶, 희생의 삶을 살아가며 믿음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함께 합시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가는 길은요, 예수님 따라가는 거, 생명이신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두 번째, 모든 세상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금 살아가야 돼요. 전도하세요. 선교하세요. 복음을 증거하세요.
세 번째, 이 가운데 앉아 계시는 수십 년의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살아오신 세월을 축복해요. 격려해요. 하지만 옛날에 내가 어땠는데, 옛적에 우리가 어땠는데 하는 느슨함과 자만에 빠지지 마세요. 구원은 지금이요. 구원은 현재성이요. 지금 구원을 이루고 내가 주의 기쁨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달려가고 열심을 내야 되는 거예요. 성경 어느 한 구절도 너 그만큼 했으니 됐다, 양이 찼다 그런 적 없어요. 총량 불변의 법칙이 아닙니다. 끝까지 달려가라는 거예요. 예수 위해서 끝까지 살라는 거예요. 아, 옛날에 내가 그랬습니다. 내가 옛날에 많이 했고요. 옛날에 열심히 했습니다. 그게 뭐요? 주님 그렇게 말씀한 적 없다는 거죠. 더 이상 얼마 남지 않은 인생길, 시간, 금 같은 거 뒤를 돌아보거나 머뭇머뭇하지 말고, 세상에 발 한짝 걸쳐놓고 교회에 발 한짝 걸쳐놓고 그렇게 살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믿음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은혜 안에 그리스도인으로 제자로 사는 것이 무엇인가를 배우게 하시고 내 생각과 경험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를 믿어 앞으로 앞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성도의 기도의 삶, 교회와 복음의 삶에도 진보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